오늘은 일본의 타베로그에서 거의 뭐 부동의 일 위 유럽풍 카레를 먹어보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위치는 이케부쿠로고요. 아, 진짜 비 살벌하다. 장난 아니게 옵니다. 와, 비 선다 선다.
오픈이 열한 시 반이고 전 열한 시에 도착해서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일본 올 때 태풍 소식이 있긴 했는데 태풍치고는 그냥 비만 많이 왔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하나 간과한 점이 돈키호테에서 산 이 단 우산이 거의 양산 수준으로 비를 뚫고 들어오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그냥 편의점 비닐 우산 사세요. 만 원 주고 샀는데 돈 아깝습니다. 이날 그래도 비가 와서 대기가 좀 적더라고요. 다른 사람들 두세 시간씩 기다린다는데 나름 한 시간 만에 들어왔습니다. 여기가 오는 사람들이 많아서 대기가 긴 것도 있는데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 인용 자리도 다음 손님이 한 명이다? 그냥 집어넣습니다. 안 그래도 식당이 작은데 비효율적으로 굴러가요. 심지어 제가 먹고 나오니까 점심 장사가 끝났나 봐요. 들어가기 전엔 기다리는 인원도 되게 많았는데 나오니까 두 명 정도 기다리고 나머지는 다 갔더라고요. 아마 할머니가 스미마생 하고 돌려보낸 게 아닐까. 이제 입장을 했는데요. 아까 말했다시피 되게 협소하죠? 근데 제가 사 인용 자리에 앉습니다. 미치게 무한해요. 설마 했지만 진짜 여기 앉을 줄은 몰랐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기다릴 때부터 갑자기 후시녹음을 하고 있죠? 사실 여기가 되게 조용합니다. 무슨 클래식 나오고 사람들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서 뭐 맛표현이고 자시고 혼잣말하면 관심 다 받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여의찮게 후시녹음으로 전달드립니다. 아무튼 메뉴를 좀 보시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와중에 해산물 카레는 벌써 품절됐는데 전 우설 카레만 보고 와서 괜찮았습니다. 밥이 좀 부족하다는 말이 있어서 추가해봤는데 양이 너무 많아요. 추가 안 해도 충분했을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카레가 나왔습니다. 우선 말씀드리기 앞서서 저 덩어리가 다 우설이에요. 말도 안 되는 크기예요. 저는 밥 추가에 맥주까지 사천삼백오십 엔 나왔는데요. 어디 야끼니쿠집 가서 맥주 한잔하고 우설 저만큼 먹는다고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되는 가격입니다. 그리고 대망의 카레를 설명하자면 진짜 이상합니다. 지금까지 먹어본 적 없는 카레 맛이에요. 그러니까 표현을 하자면 카레로 연구할 거 다 한 사람이 어디 경연대회에서 예술품으로 출품할 것 같은 맛이에요. 아무래도 일본에서 카레가 진짜 일상 음식이잖아요? 그냥 허구한 날 먹는 음식인데 이런 나라에서 일 등으로 꼽아. 근데 저 같은 외지인이 삼 분 카레 먹다가 이 맛을 이해하려 하니까 진짜 난해한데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. 대표적으로 꼽자면 가끔 쓴맛이 나요. 근데 그 쓴맛이 좀 고급자 코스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 와중에 말도 안 되는 우설이랑 같이 먹으니까 이게 고급 카레구나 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밥 위에 특이하게 치즈가 있더라고요. 처음엔 뭐지 싶었는데 저 치즈에 카레가 미치게 어울립니다. 치즈의 고소한 맛이랑 이 오묘한 카레랑 섞이니까 맛의 균형이 잡혀요. 맛에 빈틈이 없습니다. 솔직히 이렇게 어디서 일 등이네 하는 곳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진짜 무슨 깨우침을 받은 것 같아요. 여담으로 다음날 제가 히노야라고 일본에서 가맹점 되게 많은 카레집에 갔어요. 여기서 전에 카레 먹을 땐 되게 맛있었는데 그냥 시시해요. 카레에 대한 허들이 순식간에 올라가서 무슨 누벨바그 갤러리 하는 사람처럼 대중적인 카레가 싫어졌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디 가서 안경 쓰고 올리면서 카레의 향신료가 어쩌고 저쩌고 하시면서 재수없는 미식가인 척 하고 싶으시면 도쿄의 토마토 여기 한번 가보세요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 조금 더 아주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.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.